맞죠, 이번엔? 예. 열두 시에 별사탕님, 그리고 두 시에 인스타님, 여섯 시에 박정우님, 여덟 시에 레전님 위치를 하고 있고요. 어, 볼륨 올려달라고 해서 잠깐만요. 네, 볼륨 올렸습니다. 지금은 또 괜찮나요? 또 너무 크면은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일단은 공중 간의 거리가 가깝다. 예, 같은 편이 가깝다. 그런 상황이고요. 어, 종족이 더프 대 저테인데, 어, 아무래도 테란이 나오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결국 선택권은 테란한테 있고 <laughs> 공격권은 저그 프로토스 조합한테 있거든요. 그 바- 레전님이 지금 bionic을 할지 메카닉을 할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저그 프로토스인 이 별사탕 인스타 조합이 어디를 공격할지, 그리고 그 공격이 통할지 그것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지금 승부처가 아닐까 싶거든요. 그리고 어 그냥 어 지금 가스트릭을 쓴 다음에 십 드론 언덕 hatchery거든요. 어 이거 진짜 거의 뭐 <laughs> 이게 뭐 구드론 구토가 아니라 뭐 십 드론, 어 진짜 정말 예 정말 드문 빌드. 그러면서 어 전진 투게이트? 오 이거는 아 이거는 만약 구드론 했으면 진짜 프로토스 농락할 수도 있거든요, 잘못하면. 아 물론 뭐 같은 편 저그가 help가 오니까 그거를 감안하고 했겠죠. 후배러 역시 포세이드님 경기를 보고 뭔가 좀 깨달은 게 있으셨나요? 예, 그때 그 경기에서 포세이드님이 엄청나게 진짜 bionic으로 재미를 많이 보면서 승리를 가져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레전님도 지금 bionic 투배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테란이 나오는 타이밍이 어, 조금 빠를 수도 있고 생마린으로 나올 수도 있단 말이죠. 예, 그렇죠. 이게 지금 two gate를 올렸다는 게 언덕 아래 계시라 이게 한번 점령당하면 진짜 골치 아파지거든요. 근데 반대로 말하면 굉장히 공격적이란 말이죠. 저그 입장에서 zealot이 그 상, 내 본진에 굉장히 빨리 도착한단 말입니다. 예. 어, 정훈이 sunken을 먼저 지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어떤 오더가 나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면서 지금 저글링 몰아냈고 zealot이 어, 이게 저도 그래서 가스트릭 이런 호가 이게 좀 어, 약간 애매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을 좀 안 하긴 했는데 그렇네요. 예. 저도 그 생각이거든요. 언덕 hatchery를 지으면서 sunken을 짓는 게 좋은데 저그들 빌드가 어 sunken 여기다 짓는 것보다는 여기다 좀 앞에다 짓는 게 좋은데. 네. 그러면서 일단 저그들 빌드는 조금 난해해요. 어, 아카데미를 여기다 짓네요. 음. 아, 이거 삼질러 들어오는 거 압박만 하고 빠져야 될 것 같거든요. 투성큰이 있어서. 그렇죠. 뺐다가 sunken이랑 싸워야죠. 어, 그렇죠. 어, 이거 먹혀요. 어, 잘 먹었어요. 어, 너무 잘 먹는데? 아, sunken 빼서 sunken이라. 오! 터치를 너무 쉽게 잡아. 이거, 뭐, 이건 막힐 것 같은데요? 어, 저글링 싸워요. 저글링 싸워야죠. 예. 아, 이거 생각보다 처치롯이 좀 허무하게 잡혔고, 아, 저글링 포지션이 조금 안 좋긴 했는데, 그래도 막았어요. 아, 성클러시 가려고까지 하려고 했는데, 너무 무리였고, 빼야죠. 성클이랑 싸워야죠. 저글링 죽으면 안 돼요. 어, 저, 어, 그렇죠. 예, 일단 언덕에서 지금, 어, 드론 따주고, 이거는 망했는데요? 게임이 좀 터진 것 같은데요? 아, 성, 이게 투성크 짓는 타이밍이 좋았네요. 역설적으로 보면, 호땅님이 성크 짓는 타이밍, 성큰이 좀 안 좋다고 했는데, 좋았네요. 예, 결론적으로는. 성큰 여기다 하나 더 줘도 돼요. 예, 이러면 입구 열 수 있죠. 아, 이거 좀 수비적으로 했던 게, 박정훈님 생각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레전님만 나오면 이긴다. 예, 레전님 마리멜이 나오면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였던 것 같거든요. 레전님이 여기까지 마린메딕이 오면 끝나거든요. 게임이 제가 봤을 때는. 무리하지 않, 무리하지 않고 이제 가스 가고 있고 코어가 올라갔기 때문에 아, 드라 나왔네요. 일단 sunken 짓고 저글링이 아직 나오지 못했다는 게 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저글링 나와야죠. 이거 병력, 아, 그냥 병력이 먼저 합쳐지거든요, 이쪽이. 아, 싸먹혀요, zealot들 싸먹히면 난리 나요. 게임 터져요. 진짜 터져요. 요거 잡혔고 서로 overlord 하나씩 잡혔어요, 저그들은. 와, 박정훈님 굉장히 어, 이거 투신인데요, 진짜 거의? 저글링이 zealot을 무서워하지 않아요. 이거 다 먹은데요, zealot? Dragoon이 마린메딕한테 강하지만 어느 정도 쌓여야 되거든요. 그리고 사업도 돼야 되기 때문에 아, 이거 게이트웨이 점령당하면 그냥 끝난 것 같아요. 예.
아, 방송 화면이 좋아졌다 틀렸다 한다고요? 어, 저희 집 인터넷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laughs> 저번에 제가 몇 번 말했는데, 예, 인터넷이 좀 안 좋아요, 여기가. 예. 아무튼 테란에 나온 타이밍에 이거를 막지 못했고, 그러니까 마린, 그러니까 dragoon이 마린을 잡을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지금, 아, 이거 숫자가 쌓여야 하고, 아, 이거는 끝났어. 이거 막아도 막은 게 아니에요, 이거는. 올라가서 캐논 깨도 되고요. 아, 이거 끝났습니다, 이거는. 아, 이거는, 와, 일 경기를, 그러니까 작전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레전드만 나오면 이긴다. 예. 화면 이동할 때 방송 떨어진다고요? 아, 화면 이동을 안 해야 되나? 아무튼, 예. 이게 뭔가 전환될 때 문제가 있나 보네요. 아, 아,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spire가 올라가고 있지만 지금 마린 메딕이기 때문에 spire는 큰 의미가 없거든요. 아, 이거는 병력을 꼬라박았던 게 그냥 박정우님이 잘 막은 것 같아요. 예, 삽질했다고? 예? 그래요? 어, 또 이제 또 의견이 분분히 갈리고 있어요. 아, 지지.